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이제 금일은 경기도 화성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이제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델로 차량 구매를 희망하셔가지고요. 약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문자 상담과 이제 전화 상담 해드렸고요. 이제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어서 이제 세 시간 후에 방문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먼저 차량 앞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실차 검수하고 고객님에게 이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고객님이 요청사항은 이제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델이었으면 좋겠고, 이제 보증기간이 조금 남은 차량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옵션은 크게 없어도 되는데 주행거리가 조금 이제 작게 운행하고 옵션이 없어도 이제 보증기간이 많이 남은 차량을 희망하셔가지고요. 제가 이제 금일 이제 추천해드렸던 차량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시는 차량 이제 실차 검수하러 이동하려고 합니다. 금일 이제 실차 검수할 차량은 이제 현대자동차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던 이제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 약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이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용도 이력, 이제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고객님에게 이제 고지는 다 해드렸습니다. 이제 고객님도 괜찮다고 하셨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판매하는 금액 이천구십만 원에 이제 판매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차 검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제 차량 앞에 도착했고요. 이제 실차 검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일 이제 새벽에 눈이 와가지고 해당 차량이 이제 외부에 전시되어 있다 보니까 눈이 조금 맞아 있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추워갖고 보면 이렇게 다 얼었네요. 고드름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외관 한번 봐볼게요. 아쉽게도 뭐 모던 차량이어서 옵션이 많진 않은데 이제 해당 차량 이제 십팔 년식이다 보니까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외관 상태 보면 이제 헤드라이트도 보게 되면 뭐 깨지거나 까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릴도 깨끗한 것 같아요. 깨끗하고 반대편 헤드라이트도 깨끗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해당 차량은 이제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제 저번에도 저희가 영상으로 말씀드렸는데 이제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을 너무 꺼려 하시지 말고 엔진 미션 상태가 좋고 그리고 실내 사용감이 많이 없다고 하면 금액이 조금 싸다면 렌트 이력 있는 차량들도 이렇게 나쁜 차량 아니다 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렌트 이력 없는 차량이 더 저렴하다고 하면 그 차 사는 게 맞지만 많이 좀 저렴하고 차량 상태도 나쁘지 않으면 렌트 이력 있다고 해서 너무 꺼려 하시지 말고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검수 이어가도록 해볼게요. 보면 이제 휠에 아쉽게도 여기 조금 기스가 있네요. 이제 기스가 있고 앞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냉간시여서 엔진의 소음이 조금 있는데 이제 엔진열이 어느 정도 올라간 후에 엔진 상태, 미션 상태 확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측면부 보면 이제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이제 도장면 보면 외부에 있어서 조금 이제 먼지랑 눈을 맞아서 지저분하긴 한데 크게 기스가 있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 뒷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에 휠에는 이제 기스 전혀 없네요. 이제 후면부 보면은 이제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 뒤에 이제 리어 램프 보면 기스 있는지 보면 뭐 기스나 깨짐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이쪽에 이제 후방 센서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이제 트렁크 보면 아쉽게도 모던 등급이어서 이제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요. 수동으로 이제 조절하시면 되고 트렁크 공간 널찍하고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이제 밑에 쪽 한번 보면 차량 용품들 이렇게 실려 있고 이제 타이어 키트 이제 들어가 있고 뭐 침수의 흔적이나 뭐 습기찬 부분 전혀 없습니다. 해당 차량이 이제 입고된 지가 한 오 일 정도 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트렁크 공간은 정말 깨끗한 것 같네요. 반대쪽도 보면 휠에 기스 없고 이제 타이어도 보면은 편마모 없네요. 이제 반대쪽도 한번 볼게요. 반대쪽도 보면 편마모 그런 거 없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위쪽을 보게 되면 이제 루프 쪽을 많이 놓치시는데, 이제 연식이 된 차량들, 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된 차량들 보면 이쪽 가운데 이제 플라스틱 몰딩이 들어가요. 이제 오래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 빛도 쬐이고 이제 물도 닿다 보면 여기가 이제 다 갈라지는 경우 있는데, 이거는 연식이 짧아서 그런가 갈라짐은 전혀 없습니다. 외관은 이게 외부 주차장에 주차가 되어 있어 가지고 조금 이제 먼지도 묻고 눈도 맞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광택 작업까지 마친 거여서 세차만 하면 뭐 깨끗한 차량 상태 그대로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네트 한번 열어볼게요. 본네트 열어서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보면 이제 본네트도 이제 제치고요. 교환을 하지 않은 차예요. 이쪽에 보면 풀론 흔적도 없고 옆에 이제 스티커도 있죠. 그리고 이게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니까 누유가 있는지 위에서 보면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해당 차량 이제 막 시동 걸었으니까 냉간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유는 일체 없고요. 엔진 상태는 냉간실을 감안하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 사항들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이제 렌트 이력이 있다고 해서 고객님도 조금 꺼려 하셨는데 한번 실내 사용감 한번 볼게요. 이제 운전석 시트 이제 사용감 보면 제일 많이 사용감 있는 게 운전석인데, 이제 보게 되면 약간의 사용감만 있죠. 그리고 핸들 같은 데도 이제 보게 되면 까짐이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도 보게 되면 조수석에 이제 사용감이 많이 없죠. 그리고 이제 위쪽에 이제 보면 뭐 담배빵이 있거나 커피를 묻힌 그런 차량들도 있는데 깨끗합니다. 이제 A 필라 쪽을 잘 봐야죠. A 필라 쪽에가 이제 담배빵이 있거나 커피 묻은 흔적들이 있는데 해당 차량 깨끗하고요. 이제 해당 차량 모던 등급이지만 이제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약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이제 트립창 조절하는 버튼, 그리고 이제 크루즈 컨트롤 조절하는 버튼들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뒷좌석 한번 봐볼게요. 뒷좌석도 보게 되면 사용감이 진짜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이제 컵홀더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모던 등급이긴 하지만 이제 그랜저다 보니까 뒷좌석도 이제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이제 운전석 이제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보시면 이제 운전석 조수석 이제 열선 시트 삼 단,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통풍 시트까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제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밑으로 보면 이제 미디어 창 조절하는 버튼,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조절하는 이제 공조기 버튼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시가잭, 유에스비, 악스 단자 꽂아서 사용 가능하고, 해당 차량 이제 차키도 이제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면 이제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전방 센서 버튼, 그리고 카메라 버튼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미션 한번 해보면, 냉간신데 미션 한번 체크해보면 미션의 팀 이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보게 되면 이게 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엔진 미션 보증 남았고요. 이제 주행거리는 약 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이제 남아 있다 보니까 엔진 미션 이제 뭐 속썩일 차량도 아니지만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제조사 에이에스까지 다 된다는 점, 이 점에 아마 고객님이 조금 메리트를 느껴서 구매를 희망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실내에서 기능들 다 점검해 봤는데요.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고요. 뭐 몇 가지 흠이라고 하면 이제 휠에 조금 기스 있다는 거, 이거 빼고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나쁜 차량 컨디션은 아닌 것 같습니다. 휠의 기스와 외관에 있어서 광택은 냈지만 다소 조금 지저분하다, 이거 빼고는 제가 볼 때는 크게 흠잡을 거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잠시 후에 고객님이 오시면 차량 보여드리고 설명 다 해드린 후에 계약하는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고객님이 방문해 주셔가지고요, 그랜저 IG 차량 외관, 내부 다 이제 검수해 드렸고요. 이제 시운전까지 하시고 만족해 하셔서 이제 구매하셔서 이제 귀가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방문해 주신 고객님은 이제 법인 사업자로 진행을 희망하셨고요. 이제 법인으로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제 필요 서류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이제 사업자 등록증 있으셔야 되고요. 법인 인감증명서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법인 등기부 등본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법인 인감도장 있으셔야 됩니다. 인감도장은 법인 증명서에 있는 도장과 동일한 도장이 있으셔야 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금일은 이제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던 십팔 년식 이제 주행거리 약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이제 출고 완료했고요. 이제 빠르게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제 다른 고객님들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 찾으신다, 저희 이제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차량 찾아드릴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중고차 궁금하신 모든 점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